네, 안녕하세요. 네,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저는 심리클리닉 피안에서 정신분석, 개인분석을 진행하고 있는 박우란이라고 합니다.
그럼 제가 궁금한 게요. 우리 주변에서 유독 남의 눈치를 많이 보고 남의 시선을 의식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런 사람들의 특징과 왜 그러는지 알 수 있을까요?
우리가 이제 흔히 이런 말씀 많이 하시잖아요. 다른 사람을 신경 쓰고 의식하고 이러는 게 내가 너무 자존감이 낮아서 그렇지 않나? 이제 이렇게 좀 쉽게 이해하시는 것 같은데 사실 이거를 또 자존감만의 문제라고 볼 수는 없거든요.
예, 예. 아,
왜냐하면 그렇게 자존감의 문제로 보고 여러 가지를 채운다고 해서 이게 또 해결이 되냐면 사실 그렇지가 또 않아요.
예,
그러면 또 자기 체면을 걸고 우리가 여러 가지 방법들이 이제 많이 나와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계를 느끼시는 분들이 찾아오시는데 그 부분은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우리가 굉장히 많은 정보와 학습이 되어 있거든요. 우리 사고라는 것이 이미.
예.
근데 이게 다 내가 하고 있는 생각 같지만 사실은 외부에서 유입이 된 것들이란 말이죠.
음, 예,
어렸을 때부터 부모의 언어를 통해서 또 이 자기라는 게 온전한 자기가 사실은 없어요. 근본적으로는.
예.
예를 들면 남들이 수입 외제차를 타니까 나도 수입 외제차를 타면 다 즐거울 것 같은데 막상 사보니까 그렇게 좋은 건 모르겠어서 또 더 좋은 차를 원하게 되고 이런 것들이 기준이 다 이 우리가 보편적이라고 하는 기준, 상식적이라고 하는 기준이 우리에게 다 적용될 것 같지만 정확하게 말하면 이게 온전히 내 기준이 아니기 때문에 자꾸 의식을 하게 되거든요.
음, 음, 음. 내 기준이 아니라 타인의 기준을 내 것으로 착각하는 건가요?
네. 그렇죠. 이제 우리는 끊임없이 동일시가 일어나고 동기화가 일어나죠. 그리고 10명 중에 8명이 동의하는 기준이라면 굳이 부정할 수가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이만큼 하니까 나도 그만큼 하면은 좋을 것이다.
음,
거기에서 도태되면 이거는 뭔가 부적응적인 것이다 라고 학습이 되어 있다는 거죠.
예,
그런데 실제로 그 8명 안에 들어도 내가 이것이 진짜 나의 만족? 어떤 것, 자기 포인트를 발견하지 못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항상 다른 뭔가를 또 쫓게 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이건 자존감의 문제라기보다는 우리가 그냥 무의식적으로 혹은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는 이 기준들에 대한 의심이 없는 거. 그래서 이게 진짜 내가 좋은 게 맞나?
아, 예,
내가 그래서 남들이 하는 것만큼 다 했는데 해보니 이게 진짜 내가 좋은 게 맞나라는 의문을 하지 않고 이걸 이렇게 이렇게 다 갖추었는데도 왜 내가 이렇게 계속 불만족스럽고 자꾸 다른 사람을 더 쳐다보게 되고 의식하게 되고 자존감이라기보다는 시선의 방향이 계속 외부로만 놓여 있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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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기준이 자기 안으로 있지 않고. 그래서 진짜 내가 좋은지 안 좋은지를 검열하고 가늠하지 못하기 때문에 오로지 타인들의 기준과 이런 거 만을 더 의식하게 되는 그런 현상들이 좀 많이 벌어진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내가 진짜 원하는 걸 내 내부에서 찾아야 되는데 자꾸만 외부에서 찾으려고 하다 보니까 이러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얘기이신가요?
네. 네. 네, 네.
궁금한 게요. 그럼 자존감이 높은 사람도 타인의 시선에 예민하고 민감할 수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네. 그럼요. 이 자존감이라는 게 이제 가끔 오해하고 계시는 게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상처가 오거나 외부 자극이 와도 아무렇지도 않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래서 단단할 것 같은 생각이 들잖아요. 이건 일종의 환타지라는 거죠.
아, 판타지.
예, 왜냐하면 인간은 대부분 비슷하고 우린 자극이 오면 반응이 나오는 건 당연한 거고 상처가 오면 취약해지는 거는 모든 인간이 공통적이라는 거죠. 사이코패스나 소시오패스가 아닌 이상은 일반적인 우리들은 비슷한데, 그런데 이 자존감이 진짜 높은 사람들은 그런 것들이 왔을 때 조금 더 이제 유연하게 좀 더 수용적이라는 거죠.
음. 음.
상처받아도 된다. 아프면 그냥 내가 아픈 채로 좀 두기도 하고, 겪기도 하고, 이게 사실 좀 더 진짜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의 특징인 것 같고요. 막 누가 나한테 욕을 하고 상처를 주는데 아, 괜찮아, 아무렇지도 않아. 이거는 사실 크게 자존감하고 상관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자존감에 대한 판타지를 가지고 있는 부분인 거네요.
네, 네.
그렇다면은 우리가 자존감과 상관없는 예민함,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내 예민함을 대처하고 수정할 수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이 일상을 살아가면서 이제 심리적인 측면이라고 했을 때 감정과 정서에 굉장히 많이 초점을 두잖아요. 이게 요즘 더 발달한 게 이제 감정적 공감, 반영 이런 걸로 위로를 얻고 지지를 얻고 회복도 하고 이제 이렇게 하긴 하는데, 여기에 너무 매몰되다 보면 이제 중요한 걸 되게 잃어버리게 되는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감정이라는 것도 굉장히 취약하거든요. 사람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내적인 구조라는 게 있어요.
내적인 구조요. 예.
네, 그 내적 구조가 있고 또 남성과 여성이 100%는 아니지만 구조적으로 좀 다른 면이 있고 받아들이는 게 다른 면이 있는 거죠.
음.
가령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조금 쉽게 얘기하면 남성은 자기를 중심으로 세상이 돌아간다고 보는 거죠.
예.
만약 많은 퍼센테이지가.
음. 네.
그래서 세상에는 나만 있는 사람을 우리가 강박 구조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리고 타인만 있는 사람들을 히스테리 구조라고 얘기를 해요.
음.
이제 이런 구조를 남성과 여성으로 이제 크게 분류를 할 수 있는데,
아, 그럼 여성 같은 경우는 히스테리,
히스테리 구조인 거고 남성은 강박 구조인데, 여기에서 남성과 여성은 성별을 이야기하는 건 아니에요.
음.
왜냐하면 생물학적인 남성도 히스테리 구조를 가질 수가 있고 생물학적인 여성도 강박 구조를 가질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이제 구조적인 차이가 이렇게 우리가 좀 편의적으로 분류해서 남성과 여성으로 본다면, 그러면 아까 처음에 이제 질문해 주신 것처럼 다른 사람을 의식하고 남들을 너무 많이 눈치를 보고 이런 것은 히스테리 구조에서 훨씬 더 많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예. 음. 네.
왜냐하면 타인이 먼저 중심이 되니까요.
아.
타인을 먼저 살피게 되고, 근데 이제 이게 배려나 이런 것으로 조금 오인하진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 강박 구조가 자기를 먼저 채우고 나를 먼저 만족시키는 방향으로 이제 이 구조가 돌아간다면, 히스테리 구조는 타인을 케어하고 조금 돌보고 이러면서 거기에서 자기 만족을 취하기 때문에 경로가 조금 더 우회적이겠죠.
예.
두 가지 구조가 다 궁극적으로는 자기 자신이에요.
예.
사실은 자기 자신이기 때문에 이게 어떤 헌신이나 배려가 온전한 헌신이나 배려로만 이해되어질 수 없는 부분이라, 그런데 이제 이 타인을 먼저 생각하고 타인을 먼저 케어하고 보살피고 이러면서 어떤 그 반영이 나에게 돌아오지 않을 때, 이때 우리는 이제 많은 여성들이 좌절하게 되고 힘들어하게 되고, 만약에 어떤 한 여성이 남성을 지극정성으로 살피고 감정적으로도 서포트하고 하는데 거기에서 이제 이 남성도 뭔가 그거를 기뻐하고 만족스러워하고 소통이 되면 이제 문제가 없잖아요.
예.
관계에 문제가 없는데 한쪽은 이쪽에서 계속 이런 방식으로 채우고 받는 입장에서는 그거를 또 당연하게 받아들여서 계속 한 방향으로만 채우다 보면 이게 시간이 가면 어느 한쪽은 반드시 고갈하게 되어 있거든요.
예.
이게 아무리 구조가 달라도 어느 선에서는 적당히 이게 소통이 되고 이런 시그널들이 맞아야 되는데, 그러지 않으면 이제 한쪽이 고갈이 되게 돼 있죠.
음.
그리고 또 받는 이런 강박 구조에서도 과잉되게 무언가가 채워질 때 여기에서 또 숨막힘을 느끼는 거예요.
음.
어떤 결여가 없을 때.
예.
그럴 때는 또 관계의 위기가 오고, 그러면 이제 그것을 채우던 여성 입장에서 억울하잖아요.
음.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이 나의 어떤 사랑과 헌신을 몰라주고 배신감을 느끼고, 그래서 우리가 각자가 가지고 있는 이 내적 구조가 어떤 방식으로 흐르고 있는지를 조금 더 명확하게 이해하지 못해서 오는 오해와 갈등이 너무 많다는 거죠.
예. 예. 아, 그렇다면 우리가 예민하다는 거, 타인의 시선에 민감하다는 건 선천적이고 바꿀 수 없다는 얘기인가요?
기본적으로 이건 어떤 기질의 문제라기보다는 선천적이라 하면 이 정신분석에서는 이거를 타고난 기질을 이렇게만 보지는 않고요.
예.
보통 우리가 같은 환경에서 태어났어도 아이들이 분명히 다른 기질을 보이잖아요. 그런데 이 아이가 가지고 있는 선천적 기질과 이제 부모의 어떤 말이나 언어가 이 아이가 가지고 있는 기질과 결합해서 어떤 구조가 형성이 된다는 거죠.
음.
그래서 근데 근본적으로 어떤 것이 딱 구조화 지어지면 사실 바꾸기가 어려워요.
음.
그러면 이제 바꿀 수 없으니까 나는 끝난 건가? 이게 아니라 진정한 어떤 회복이나 치유의 지점은 아주 민감하고 예민한 어떤 이런 것들 때문에 내가 계속 불편을 겪고 있다면 사실은 구체적으로 이것이 어떤 구조에서 어떤 경로로 내가 어디에서 반복적으로 걸려 넘어지는지를 보고 이것을 갈아없애서 원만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이 불편하거나 부적응적인 환경을 다른 쪽으로 물길을 틔우는 게 분석의 과정이거든요.
음. 다른 쪽으로 물꼬를 틔워라.
그게 좀 어떤 네.
네. 이제 길트임이라고 하는 건데요. 우리가 말하자면 어떤 충동들이 올라오고 내가 어디에서 뭔가 화를 참지 못하게 되고 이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계속 반복적으로 어느 부분에 있어서 계속 이제 걸려 넘어지게 되는데 그것들을 충분히 내가 어떤 욕망이 좌절되어서 내가 어떤 욕구가 좌절되어서 어떤 부분이 발화가 되잖아요.
음.
그럼 그 발화되는 부분을 본인이 충분히 자각하고 좀 이해하게 되면, 알아차리게 되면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건강한 방식으로 내 에너지를 어느 방향에 쓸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찾게 된다는 거죠.
네.
그렇게 해서 물길을 이렇게 여러 경로로 틔워주면 억압되어 있다가 한쪽으로 이렇게 뭉쳐서 분출이 되는 이런 것들이 잦아들게 되고, 그렇다고 내가 예민한 게 예민하지 않게 되는 게 아니라 그 내 예민함이 유지하지만 좀 더 건강한 방식으로 내가 이걸 잘 끌어안고 살아갈 수 있게 되는 방법을 찾게 되는 거거든요.
네. 네.
물론 조금 이제 모호하게 느껴지실 수는 있을 것 같은데요.
음.
그래서 감정적, 정서적인 차원이 아니라 좀 구조적인 차원에서 이해를 해야 되고, 내가 어떤 방식의 반복을 계속하고 있고, 이제 이게 하나의 포인트거든요.
예. 예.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 관계를 맺거나 우리가 대화를 하다 보면 내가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하고 있는 뭔가가 있어요. 이것만 발견해도 그 경로로 들어가는 길이 조금은 열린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내가 살아가면서 반복적으로 하고 있는 그런 타인에 대한 시선에 대한 강박 이런 거를 먼저 찾아내는 게 우선이라는 말씀이신 건가요?
그렇죠. 예, 관찰.
그렇다면은 관찰을 해서 나의 어떠한 문제를 파악을 했다면 그거를 좀 어떻게 케어할 수 있을까요? 그다음 스텝으로는?
예를 들면 이제 제가 책에서도 썼는데 연인 관계에서 계속 어떤 부분을 반복하게 될 수가 있잖아요.
예.
그리고 우리가 계속 비슷한 문제로 싸우게 되거든요. 처음에는 너무 그게 좋아서 만났는데 근데 나중에는 그 문제가 장애가 되고, 그래서 이제 그 부분들을 관찰을 계속 하다 보면 이제 같은 어떤 이슈가 떠오르겠죠.
음.
어떤 포인트가 분명히 발견이 돼요. 그럼 이 발견이 되는 거에서 무엇을 찾으셔야 되냐면 내가 이 반복을 하는 것에 욕구가 무엇인지를 먼저 찾으셔야 돼요.
그냥 그 행위 자체만 보는 게 아니라 그 내면의 욕구를 봐야 되는 건가요?
네. 만약에 어떤 여자친구가 남자친구한테 계속 같은 방식으로 싸우게 될 때는 이제, 아, 내가 이 문제에 있어서 같은 우리가 계속 트러블이 생기는구나. 그럴 때 나는 여기서 내가 어떤 욕구가 좌절되었기 때문에 같은 패턴으로 내가 배우자나 상대에게 이 컴플레인을 계속하고 갈등을 지속하고 이 문제가 계속 걸려 넘어지는가.
음.
그러면 상대는 어떤 부분에 자꾸 나를 좌절시키는가를 일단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렇게 해서 그 찾은 것을 가지고 일단 얘기해 볼 수 있고 서로 대화를 해볼 수 있는데 보통은 거기까지 가기가 되게 어려워요. 쉬울 것 같지만.
음.
그래서 조금 더 나한테 따뜻하게 해주기를 바라는데 이제 여성들이 남자친구들이나 배우자들이 맨날 술을 먹고 와서 그냥 자고 이런 거에서 되게 불만을 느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술 문제를 가지고 자꾸 지적을 하거든요.
음.
근데 사실 이게 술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남자친구가 술을 너무 많이 먹음으로 해서 나에게 어떤 좌절이 일어나는지, 어떤 욕구에 불만족이 일어나는지를 일단은 먼저 알아차려야 된다는 거죠.
예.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우선은 언어로 이야기할 수 있으면 1차적으로는 조금 더 이제 건강한 해결 방안 쪽으로 나아갈 수 있다.
음. 예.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접근하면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이 안 된다고 보는 거죠.
음. 그 문제가 발생하는 것의 이면에 있는 진짜 욕구를 찾아내라.
욕구. 네, 그것을 조금 더 탐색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예. 그렇다면 그것을 찾아냈어요. 찾아냈을 때 어떤 방식으로 대화를 하면서 풀 수 있는지.
우선적으로는 먼저 알아차린 사람이 너 때문에 내가 지금 이것 때문에 힘들었어, 이게 아니라 내 안에 있는 이런 욕구가 좌절되면서 내가 되게 좀 힘들어지는 것 같다.
예. 음. 음.
그리고 사실은 술이 아니라 같이 나는 이런 시간을 좀 보내고 싶었던 게 있는 것 같아 라고 일단 내 욕구를 먼저 발화하는 방법.
음. 그럼 만약에 상대에게 말하기 전에 그거를 소화하기 위해서 한번 타이핑을 해보는 건 어떤 방법, 좋은 방법인가요?
굉장히 좋은 방법. 예. 예전에 제가 만나던 어떤 분은 이제 유학 생활을 할 때 이제 혼자서 상담자를 찾을 수도 없고 언어적인 문제도 있고 이러니까 어떤 방식을 취하셨냐면 진짜 이렇게 카메라를 놓고 상담자한테 얘기하듯이 얘기를 하셨다는 거예요.
예. 음.
근데 그런 방법도 굉장히 좋거든요. 일종의 이제 이게 자기 대화인 거고요. 자기 안에 있는 어떤 알 수 없는 혹은 어떤 기준에 대해서 내가 대화를 먼저 시도하는 것이 바로 이렇게 다이렉트로 꺼내는 것보다는 일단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거울을 보면서요.
네, 그렇죠.
<laughs> 그 거울을 보면서 대화를 하는 게 왜 도움이 되죠?
사실은 이제 그런 방식은 거의 하지 않으시고, 저도 그렇게 뭐 거울 보면서 이야기하는 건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지는 않거든요.
예.
그런데 우선은 나에게 들려주는 이야기가 타인에게 가지 않고 일단 내가 내 귀에, 우리가 다 타인에게 말을 하는 것 같지만 사실 이것도 엄밀하게 보면 타인을 통해서 다 자기 자신에게 하는 말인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음. 타인을 통해서 자기 자신에게.
그렇죠. 예를 들면 카톨릭에서 고해성사라는 게 있잖아요.
예.
사제에게 자기 막 죄를 고백하고 뭐 이제 신부님들은 죄를 사해 주시는데, 이게 엄밀하게 따지면 그 사제들은 판단하지 않으시잖아요. 그냥 듣는 거거든요. 그냥 이렇게 듣고 있고 나중에는 이렇게 훈화 말씀들을 해주시지만 여기에서 굉장히 포인트는 말하는 행위거든요.
음.
누군가 듣고 있는 전제가 있는 거죠. 그게 신일 수도 있고 사제일 수도 있고 어떤 누군가 내 말을 듣고 있고, 그런데 사실 말하는 행위를 통해서 그 듣고 있는 사람은 궁극적으로 또 자기 자신이에요. 그래서 내가 그 얘기를 듣고 내가 나 자신과 화해하는 작업을 이거든요. 내가 이러이러해서 죄책감을 느끼고 내가 이러이러해서 힘이 들어요. 이런 마음들을 쭉 이렇게 얘기하고, 근데 이제 여기에서 청자가 있다는 게 되게 중요하죠.
음. 음.
특히 이제 남성들 같은 경우는 얘기를 하면 그 문제를 빨리 해결해 주려고 노력하고, 부모들도 마찬가지거든요. 아이들이 어떤 문제를 얘기하면 그거를 좋은 방향으로 해결해 주고 싶어 하고 솔루션을 제공해 주고 싶어 하잖아요. 그런데 가장 좋은 방식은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도 충분히 듣고 있다라는 시그널만 주시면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
예. 네. 음.
여자친구가 막 이렇게 얘기를 할 때 남성이 그 얘기에 대해서 일일이 다 피드백하고 반응하지 않아도 그냥 내가 이 얘기를 충분히 듣고 있고, 아, 그런 일이 있었어?
음.
근데 이제 이 이야기를 조금 더 태도를 가지고 정말 건성이 아니라 듣고만 있는 것만으로도 전 충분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경우도 너무 많이 보고 굉장히 좋은 남자친구가 되실 거예요.
음.
<laughs>
<laughs> 예, 그럼 오늘 콘텐츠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까요? 네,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